경찰 조사 시 심리검사에 참여해야 하나요? 심리검사 참여의 법적 의무는 무엇인가요? 참여 여부 결정 시 고려할 점은 무엇인가요? 참여를 거부할 경우 법적 불이익은 어떻게 되나요? 변호사는 참여 여부 결정에 어떻게 도움을 주나요? 심리검사 참여 시 유의사항은 무엇인가요? 참여 결정 후 대응 전략은 어떻게 수립하나요? 경찰 조사 중 심리검사 참여는 강제성이 약한 임의적 절차로 법적으로 반드시 참여해야 하는 의무는 없으나 수사기관은 참여를 권유하거나 요구할 수 있습니다. 참여 여부 결정 시 검사 목적, 예상 질문 내용, 자신의 심리적 신체적 상태, 법적 권리 등을 신중히 고려해야 합니다. 참여를 거부할 경우 수사기관은 이를 불리한 정황으로 해석할 수 있으나 자동적인 법적 불이익으로 이어지지 않도록 변호인의 조력을 받아 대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변호사는 검사 참여 전 절차와 권리에 대해 충분히 설명하고 의뢰인의 상황에 맞는 최선의 선택을 도울 수 있습니다. 참여 시에는 진술 준비와 심리적 안정에 신경 쓰고 검사 중 부당한 압박에 적극 대응해야 합니다. 참여 결정 후에는 변호인과 긴밀히 소통하며 검사 결과에 대비한 대응 전략을 체계적으로 수립하는 것이 필요합니다.